인간의 몸은 약 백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세포는 크게 체세포와 생식세포가 있다. 체세포는 신경세포, 근육세포, 뼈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생식세포는 성세포라고도 부르는데 정자와 난자로 구성되어 있다. 세포는 자가 분열을 해서 자신의 유전 정보를 복제하는데 체세포 분열은 자신과 완전 동일한 이십삼 쌍의 마흔여섯 개 염색체를 가진 세포를 만들어낸다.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든 생식 세포는 섹스 및 수정을 통해서 다시 원상태인 이십삼 쌍의 염색체를 가진 세포로 태어난다. 감수 분열을 하는 이유는 다양한 유전자 조합을 만들기 위해서이다. 만약 체세포 분열같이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가진 염색체를 복제해서 태아를 만들면 인간 몸속에 기생하는 각종 기생충이나 외부에서 호시탐탐 인간을 노리는 병균, 바이러스, 박테리아 등에게 인간 숙주의 유전 정보를 쉽게 읽혀 그들의 공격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이를 방어하기 위해서 다양한 유전자 조합을 통해 외부의 병균이나 바이러스 등에 대항하는 것이다. 병균이나 바이러스 등은 그 생태 수명이 짧기 때문에 인간의 유전자 변화를 읽고 그 취약점을 알아내 이에 적응 진화를 빨리 할 수 있다. 그런 진화된 병균이나 바이러스 등에 대비하기 위해서 인간은 섹스와 감수 분열을 통해서 남녀의 서로 다른 유전자 염색체 조합을 만들어 병균이나 바이러스 등이 침투하기 어려운 조합을 만들어 대응하고 진화해 온 것이다. 즉 기존 자물쇠만 계속 복제해 설치하면 재빠르게 그에 맞는 열쇠를 만드는 병균이나 바이러스 등에게 대문이 열려 침투당하기 때문에 인간은 섹스 감수 분열을 통해서 다양한 조합의 새로운 복잡한 자물쇠를 끝없이 만들고 진화함으로써 적들의 공격에 대응하며 살아온 것이다. 모든 세포는 각자 살아있고 또한 노화되고 죽는다. 인간이 노화되고 죽는 것은 세포가 노화되고 죽기 때문이다. 죽기 전까지 세포는 세포 핵분열을 통해서 세포 분열을 한다. 세포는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는 세포핵과 세포 소기관들이 있다. 세포핵 안에는 이십삼 쌍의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각 염색체는 이중나선 구조를 가진 디엔에이, 디옥시리보 핵산 deoxyribonucleic acid 유전 정보를 갖고 있다의 연결 직선 고리분자 구조를 갖고 있다. 이 염색체의 끝부분에 텔로미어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 세포가 노화되면서 그 길이가 짧아진다. 즉 세포의 생명 모래시계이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한계점까지 짧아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고 노화돼 죽는다. 따라서 인간도 노화되고 죽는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줄어들지 않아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영생을 누리는 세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암세포이다. 텔로미어의 단축을 억제하는 효소가 텔로미라제, 텔로머라제, telomerase인데 암세포만이 이 억제 효소를 가지고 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통제소인 세포, 핵과 그 주변의 세포질을 보호하는 세포막으로 구성돼 있다. 세포막에는 세포의 에너지원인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리보솜이라는 소기관이 있다.
이 리보솜이 단백질을 만드는 놈이다. 세포가 음식물을 섭취하고 노폐물을 버리고 대사활동, 생명활동 및 자기복제를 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요하다. 핵은 필요한 무슨 무슨 단백질을 만들라는 암호 명령문을 전령 알엔에이를 시켜 핵 밖으로 내보낸다. 전령 알엔에이가 나오면 리보솜이라는 세포 소기관 효소가 달려가서 달라붙어 그 암호를 읽어낸다. 그리고는 필요한 아미노산을 모아서 순서대로 배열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든다. 세포질 안에 있는 세포 소기관인 소포체는 만들어진 단백질을 전달하는 일을 한다. 골지체는 이 단백질을 포장하고 보관 전달하는 일을 한다. 세포 소기관 리소좀은 세포막 내의 외래 물질을 먹어치우고 세포 내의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소화효소 역할을 한다. 백혈구 역할도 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생명체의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세포는 그 자체가 바로 생명체이다. 세포 소기관 중에는 미토콘드리아도 있다. 이는 세포의 에너지 발전소 역할을 하는데 산소를 이용해서 세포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미토콘드리아는 자체 디엔에이를 갖고 있다. 자체적인 디엔에이와 이중막을 갖고 있는 미토콘드리아 동물과 엽록체 식물은 아주 오래전 독자적인 세포세균이 동식물의 세포에 침투해서 상호 이익을 주고받는 공생관계를 맺으면서 동식물의 세포에 기생하는 것으로 보인다. 인간이 섹스를 하고 수정을 하면 정자는 유전정보가 담긴 머리 부분만 난자 속에 남기고 이들이 수정란의 세포핵을 형성하므로 난자의 세포 소기관인 미토콘드리아가 이들에게 영양소를 공급한다. 따라서 남자의 유전정보는 여자의 세포핵 안에 녹아들어 남자 여자의 유전정보가 반반 동일하게 뒤섞이지만 이 세포핵을 돌봐주고 키우는 세포핵 밖의 세포소기관은 모두 여자 것이다. 즉 태아가 만들어지는데 남자와 여자가 세포핵은 오십 대 오십의 동등한 지분을 갖고 있지만 세포소기관은 모두 여자 것을 이용하므로 실질적으로 태아 탄생의 기여도 지분은 여자가 남자보다 많다고 볼 수 있다. 인간의 유래를 추적하는 디엔에이 추적에서 현생 인류 모두의 조상이 팔억 년 전에 중부 아프리카 이디오피아의 한 동굴에서 발견된 뼈 화석의 주인 여자 루시인 것을 밝히는데도 난자 속에 녹아들어간 정자의 디엔에이로는 확인할 수 없고 이 수정란을 키운 여자의 세포소기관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추적해서 밝혀낸 사실이니 인류는 모계 중심 사회가 맞다. 남자의 성을 따르고 부계 조상을 추적하는 것보다는 모계 조상을 추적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것 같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과학은 항상 새로운 발견으로 진보하고 있으니 언젠가 이 모든 사실, 진실 등이 역전되고 새로운 진리가 발견될지도 모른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가 사용하는 에너지원인 에이티피를 만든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단에 있는 디엔에이 물이다. 세포가 한번 분열할 때마다 텔로미어 디엔에이가 오십 내지 이백 개 상실되면서 짧아지고 점점 늙어가고 나중에는 죽는다. 세포는 분열해서 딸세포를 만든다.